실험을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. 지금 여기 있는 게 지금 셀레늄 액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오늘 제가 여기서 그 약해 테스트를 같이 진행할 건데 한 100ppm 정도로 희석을 해서 나무에다가 흠뻑 뿌릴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이게 약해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게 될 거예요.
음악을 만들 때 직접 음악으로 만들어 놓은 후 프로나 전문적인 가에서 들어봅니다.
그 자료 중에 보시면 뒤에서 세 장째인가? 그 바로 앞장이네요.
하지만 이 하는 이 노래가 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참여하려고 했다가 이 노래만큼은 유독 이 가수가 불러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곡을 쓰게 되었습니다.
그 바로 앞장에 보시면 요게 있죠? 요게 이제 뭐냐면, 제가 제주도 가갖고, 서귀포시 농업기술센터 소장님하고 같이 미팅을 해서 제주 감귤 농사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어려우신가 봐요.
그리고 윤민수와 강혜선에서는 지난주 불러다오 가장 고급했던 노래였습니다.
그래서 제주 감귤에 이제 셀레늄 함량을 나오게 해서 <clears throat> 기능성 귤을 만들어서 유통을 좀 하자.
2005년 2004년 한다는 작곡가 유재하는 지난 시기에 79에 대한 깊은 감동을 생각하며 강혜선만을 위한 노래를 곡을 만들었는데요.
그래서 이제 제가 갔었는데, 이 사진 보시면 왼쪽에가 이제 저희가 이제 실험을 했던 그때 이제 감귤나무 하나에다가 20리터의 그 희석액을 뿌렸어요.
이어서 윤민수와 강수랑 바라보고 마련서에서 윤민수와 강수의 협업곡으로 많이 알려졌죠.
100ppm 농도로. 그리고 위에 잎에다가는 또 10리터를 흠뻑 쳤어요.
11세 콘크리트 작사가 윤민수 강수의 분위기가 좋아요.
엽면시비로. 그러고 나서 사진 보시면 오른쪽 편의 그림들이 10일 후의 모습이에요.
오늘은 이 함께 여러분 잘 들어볼게요.
그게. 근데 보시면 황화 현상이 없어졌을 거예요.
유재하의 노래는
녹색으로 잎이 다 바뀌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놀랐어요. 그 농장 주인도 놀랬고. 예, 그렇게 된 이유가 사실은 셀레늄만 갖고 그렇게 된 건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셀레늄 자체가 식물에도 무조건 좋긴 하지만, 지금 그 짧은 시간 내에 저렇게 변한 거는 사실은 요거 셀레늄 액을 제가 만들 때 미생물을 같이 씁니다. 그래서 발효시켜서 만든 거라서 10일 만에 그렇게 변한 거는 사실은 요 미생물의 어떤 효과라고 보시면 되고, 셀레늄도 사람의 그 세포의 그 암세포만 공격하는 기능이 있듯이 식물에서도 세포 활성에 아주 도움을 주기 때문에 나무 건강에도 사실은 되게 좋게 됩니다. 제가 이 셀레늄 위주로 말씀드리려고 이제 하는데 요거부터 먼저 알려드렸고요. 그리고 저한테는 요 농가를 올해 지금 10개 작물을 가지고 셀레늄 그 실험을 하고 있는데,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리자면 요 셀레늄은 올해 실험을 성공한다 하더라도 내년에 농가에 판매하는 게 아닙니다. 판매를 하는 게 아니고 무상으로 드릴 거예요. 무상으로 드리고, 실제 그 인터넷 같은 데 찾아보시면요, 셀레늄 액 1리터에 한 3만원 정도에 팔고 있어요. 근데 올해 여기 실험하는 데만 들어가야 될 게 약 한 250리터 정도 들어가요. 그러니까 액수로 치면 꽤 되죠. 근데 그것도 무상으로 갈 거예요. 근데 요청을 하셨기 때문에 원래는 저 경북 의성에 경북 친환경 그 사과협회 그 회장님이 계세요. 정동준 회장님이라고 계신데, 그분이랑 해서 그 경북 그 친환경 협회의 회원들 사과 쪽에서 이제 실험을 해서 진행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이제 그 전에 먼저 <laughs> 연락을 주셔서 좀 요청을 하셔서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. 단 조건이 있습니다. 이 무슨 조건이 있냐면, 아마 여기 계신 농가분들마다 토양도 다르고 나무의 뿌리 상태도 다를 거고, 그 다음에 그 같은 품종을 사과를 재배한다 하더라도 품질이 다 다를 거예요. 그래갖고는 셀레늄 재배를 성공한다 하더라도 유통하는 데 문제가 생겨요. 왜 그러냐면 이 셀레늄은 뭐 적게 들어가면 우리 그 농산물 왜 기능성 농산물 해갖고 뭐 게르마늄이니 뭐니 많이들 시도를 했는데 다 안 됐잖아요. 사실 분석해보면 결과적으로 함량이 안 나오죠. 셀레늄은 농산물의 함량이 무조건 나옵니다. 이건 100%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. 제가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. 왜 그런지. 무조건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 사람이 하루에 셀레늄 먹는 양이 정해져 있어요. 권장량이 약 200 마이크로그램이에요. 200 마이크로그램이면은, 마이크로라는 거는 100만 분의 1이거든요. 그러니까 100만 분의 200g 이상은 먹지 마라 라고 돼 있어요. 근데 실제로 암 환자들은 200 마이크로그램이 아니라 10,000 마이크로그램까지도 처방을 합니다. 병원에서. 근데 이제 암 말기 환자들한테는요. 그리고 이제 권장량은 200 마이크로그램인데 하루에 최대 400 마이크로그램까지는 먹어도 된다. 그 이상은 먹지 마라 그래요. 그래서 우리가 영양제 같은 거, 종합 비타민제 이런 거 사 먹어보면 그 뒤에 보면은 셀렌이라고 적힌 게 있어요. 대부분의 종합 영양제에는 셀렌이라는 게 들어가요. 그 셀렌이 셀레늄이에요. 근데 거기에 보면은 어떤 거는 200 마이크로그램, 어떤 건 400 마이크로그램 그렇게 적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영양제들은 하루에 한 알만 먹는 거예요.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사과에다가 셀레늄 함량이 나오게 할 수 있거든요. 이건 무조건 되는 일이에요. 나오게 하는데 너무 적어도 의미가 없고 너무 많으면 독이 돼요. 그래서 사과 하나를 이제 먹었는데 예를 들어서 100g을 먹었다 치면 내가 사과 100g을 먹었을 때 약 한 뭐 50 마이크로그램 요 정도를 먹을 정도의 셀레늄 함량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. 더 나오면은 오히려 안 좋아요. 왜냐하면 우리가 먹는 음식 중에 고기라든가 생선 이런 데에도 셀레늄 함량이 있거든요. 조금씩은. 우리가 지금 현재 먹고 있는 셀레늄 함량은 하루에 50 마이크로그램 이하에서 먹고 있어요. 대부분. 우린 좀 우리나라 토양은 셀레늄 함량이 부족한 국가이기 때문에 농산물의 셀레늄 함량이 많이 적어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가 셀레늄을 인위적으로 투입해서 농산물의 유기 셀레늄 형태로 소비자들이 이제 먹을 수 있게끔 해서 국민 건강에도 기여가 되고 또 우리 농가에도 요 일을 하시는 작목반들은 소득이 좀 더 높아질 수 있게끔 그런 취지에서 지금 시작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 미생물을 제가 쓰자고 하는 이유가 이렇게 써서 토양 환경이 어느 정도 비슷비슷하게 된 상태에서 셀레늄을 똑같이 넣어줬을 때 과일의 셀레늄 함량이 비슷하게 나오는 거죠. 그래야 우리 작목반에서 만든 셀레늄은 어느 정도 소비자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게끔 균일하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이 미생물을 판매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래야지만 이게 균일하게 돼서 소비자들이 나중에 아, 거기 뭐 셀레늄 있다더니 뭐 없다더라 뭐 이런 소리 안 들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. 우리가 브랜드화 시켜야 되니까 그런 목적으로 해서 토양 상태를 좀 비슷하게 좀 만들자라는 개념으로 지금 프로바이오틱스 농법과 셀레늄 제조를 같이 지금 묶어놨어요, 제가. 그래서 저희가 수매를 다 할 계획입니다, 지금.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어떻게들 판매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수매를 해서 그 뭐 홈쇼핑이라든가 수출까지 다 하기 위해서 NH무역 전 대표님께서 지금 저희가 합류돼 있어요, 우리한테. 그래서 그분이 이제 수출이나 이런 것까지도 다 진행을 같이 해주실 거예요. 혹시 그 셀레늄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, 혹시?
셀레늄의 권장 그 섭취량이 제한이 되어 있잖아요.
네.
근데 만약에 우리가 어찌됐건 지금은 이게 이제 테스트 과정인데 실제 작물에서 나중에 검사를 했을 때 그 바닥에 나왔을 때는 그거를 조절을 어떻게 가요?
네. 네. 아, 네. 그래서, 이거 제가 프린터 한 부분밖에 안 해왔는데, 요게 지금 그 사과 올해 셀레늄 실험 방안이에요.
예.
네. 세 가지 농도로 실험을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 밭에서도 세 군데로 나눠서 30ppm짜리, 그 최종 사용 그 농도 얘기요. 30ppm짜리, 그 다음에 60ppm짜리, 90ppm짜리, 이렇게 세 개를 나눠서 실험을 하고, 그걸 이제 분석을 해서 그 이제 비슷한 우리가 원하는 거에 맞게끔 그걸 이제 찾는 거죠. 그러면 그 기준대로 내년부터는 진행을 하는 거죠.
그러니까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셀레늄에 지금 포함 그 성분 그 포함된 사항을 올리는 것들은 성분을 30, 60, 90으로 나눠서 이렇게 하는데요.
네.
이게 과하게 측정이 됐을 때 낮추는 기술이 있는 건가요?
네. 그건 없습니다.
그건 없어요.
예. 그렇기 때문에 올해 실험이 중요해요.
아.
우리가 어떻게 처리했을 때 딱 그 정도가 나올 수 있는지를 우리가 정확히 찾아야 돼요. 요게 그 셀레늄 방안인데요. 오늘은 이제 온 김에 이걸 가지고 어떤 나무에다 한번 해볼까요? 나무 하나 딱 해서 약해 실험이에요, 약해 실험.
아, 약해.
예.
아무거나 뭐 대표님 마음에 드는데 한번 뽑으십시오.
예, 이게 뭐냐면 제가 30ppm을 한다 그랬잖아요. 30, 60, 90. 혹시 나무 죽으면 안 되니까.
아니, 뭐, 한 골 정도는 죽어도 돼요.
<laughs> 예, 제가 제주도 감귤나무를 제가 물어봤어요.
자, 요, 제일 앞에 한 골 쭉 쳐지, 뭐.
여자 대표님이었는데 나무 하나 죽어도 돼요? <laughs> 그랬더니 마음대로 하래요. 그래갖고 그거를 100ppm으로 해갖고 나무 하나를 그냥 30리터를 다 뿌려놓은 거예요. 근데 그게 그렇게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. 죽어가던 나무가 살았어요. 아마 여기서도 뭐 죽진 않겠죠. <laughs>
물보다는 사과나무가 더 튼튼하지 않을까요?
그렇죠? <laughs>